그리고 이제 그 흉터에 대한 그, 그 모발이식을 어, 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어, 당연히 가능하고요. 물론 어, 그 두피 자체가 에, 그 모낭이 살 수 있는 환경은 정상 부-, 어, 두피보다는 좀, 어, 덜 좋죠. 그래서 모발을, 어, 모낭을 이식했을 때 그 살아나는 확률, 생착률은 좀 떨어지지만, 어, 어, 그 어떤 일정 면적을 수술했을 때 새로, 어, 모발이 형성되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뭐 물론 정상 두피에 그 모낭을 이식할 때 보통 구십 퍼센트 이상은 그 자기 모낭을 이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잘 살아나는데, 흉터 같은 경우는 그 두피 환경 자체가 좀 덜 좋습니다. 딱딱하고 또 혈액순환도 덜 조-, 어, 좋은, 좋지 않기 때문에 예, 모낭이 살 수 있는 확률은 좀 떨어지지만, 그래도 열 개를, 어, 심게 되면 보통 여섯 개 내지 뭐 많으면 일곱 개도 정도도 나올 수도 있죠. 그래서, 어, 뭐 최근에도 저희가 흉터를 모발 이식했는데, 어, 흉터 모발 이식을 했습니다. 근데 그분은 이제 한 일 년 전에, 아, 한, 한 구 개월 전에 저희 병원에서 하셨고, 아, 구 개월 정도 되면 일정, 어, 모발들이, 어, 올라오기 때문에 그 사이사이를 한 번 더 보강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한 이 주 전에 수술을 한 케이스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화상 흉터라든지 아니면, 어, 외상에 의해서, 어, 그 상처가 꼬매고 나서 그 부위에, 에, 이식을 한다든지, 뭐 아니면, 어, 가끔 그 어렸을 때 그 수술을 갖다가 뇌 수술을 받고 그 흉터 라인이 길게 돼 있는 분들이 있죠. 그런 경우에도 저희가 그 비절개로 모낭을 채취를 해서, 어, 그 흉터 라인과 그 주변에 이식을 하게 되면, 어, 그 처음 수술하기 전보다는 훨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요. 또 밀도를 좀 더 보강을 원한다면 한 뭐, 한 열 달이나 일 년 후에 다시, 어, 그 사이사이에 또 모낭을, 어, 이식을 하게 되면 밀도는 좀 더, 어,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흉터도, 어, 그 두피에 난 흉터 부위도 모발 이식이 가능하기 때문에, 어, 그런 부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